어디가 불편해 오셨어요?
기지개만 자면서 좀 누워서 기지개만 킬라 그러면 안에 요 안에서 쥐가 날라 그래요. 종아리 안쪽에.
기지개를 켜는 게 어떤 걸 기지개 켜는 거라고 그래요?
쭉 이렇게 피는 거를.
아니, 여러분들 이게 팔을 기지개를 켜는데 왜 종아리가 쥐가 나요?
그러니까.
예? 왜 그럴까?
피가 잘 안 통해서.
안 통하니까. 고기만 안 통하나?
아이 그래도 기지개 좀 보고
아, 예.
근육이 여기가 좀 어디가 뭉쳤거나 안 좋은 것 같아요.
이것 좀 누가 좀 답을 좀 주세요.
피순환이 안 되니까 그렇죠.
고양이가 와야 되는 거야.
아, 고양이. 예, 쥐에는 고양이가 약인 거죠.
그 진짜 지리 잡으려면 고양이.
예, 아니면 쥐약이 약이거나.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시는 게 기지개를 켜니까 기지개를 한번 켜봐요. 기지개 켜보라니까.
누워서 좀 피면은 다리도
예, 너를 기지개 딱 켜면은 어디가 편해져요?
여기 여기하고 허리 다리도 편하고.
팔을 펴면 어디가 편해져? 허리도 편해지고 등도 편해진다고.
예.
예? 예. 그러면 다 좋아져야 되는데 왜 여기 종아리가 쥐가 날까?
지가 나도
예. 그러니까 뭔가 그쪽이 종아리 쪽이 안 좋으니까 그런 거지. 또 내지는 이게 기지개를 켠다는 말의 의미는 허리라든지 등을 편하게 한다는 의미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허리나 등이 좋아지니까 이제는 어디도 종아리도 살려달라고 하는 거지. 왜 팔만 기지개를 펴가지고 등하고 허리만 좋아지냐? 다리도 좀 좋아지게 해달라는 식이지. 그러니까 불편하다는 증상이 통증이라는 게 뭐예요? 아, 살려달라는 신호의 SOS, 구조 신호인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안 아파야지 건강하다, 좋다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남창규한에 올 생각을 했어요? 기지개가 이렇게 종아리 지났는데.
예, 이순우라고 여기 다니는 사람이 우리 아파트에 같이 살아요.
예.
언니 언니 거기 한번 가보라고 사서 한번 와봤는데요.
예. 예. 네. 진짜 건강하다면은 기지개를 켜도 종아리에 쥐가 안 나야 돼요.
그렇죠.
예. 그래서 지금 종아리가 어디에 해당이 되냐면은 예, 안쪽으로.
이 안쪽으로 이렇게 쥐가 나요.
예.
이 안쪽.
종아리가 다리잖아요, 그죠? 예, 눈썹을 보시면은 사모님 눈썹 일부러 다듬으셨어요? 여기는 두툼하게 하고 여기는 꼬리는 가늘하게 만드셨어요? 사모님 직접? 아니면은 뭐 그냥 원래 그런 거예요, 태생이?
원래 그런데 이제 약간 이렇게 했죠.
조금 만들긴 했지만은 그래도 태생이 요렇다 이거죠. 그러니까 제 말은 인위적으로 만들었다 하더라도 요게 관계가 있다는 거지. 여기가 어디라고 그랬어요? 무릎 밑이라고 그랬죠. 무릎 다리 쪽으로. 그쪽이 안 좋고, 그 다음에 입술이 색깔을 아주 빨갛게 하셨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입술이 어디에 해당이 된다고요? 여자들로 얘기하면 자궁이나 방광에 해당이 돼. 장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아랫배 종아리 쪽으로, 종아리가 또 실제적으로 어디냐면 여기 위장이에요. 여기가 위장에 해당이 된다. 그러니까 종아리가 쥐가 나거나 뭉치거나 이러면은 아, 위가 안 좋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장을 편하게 해주고 허리를 편하게 해주고 장을 편하게 해주면은 예, 그러니까 거기가 되는 거고, 눈에 보면은 약간 다크서클도 좀 있으면서 눈밑 지방이 좀 있잖아요, 그죠?
여기 종아리가 아니고 이 안쪽, 안쪽.
부어 있잖아요. 그래서 예, 많아요.
지방이 많아요.
그래서 위장이나 간 쪽을 편하게 해주면 되는데, 여기 딱 보니까 상처가 언제 났어요?
이거 손가락 수술해서 그래요.
뭐 때문에 수술하셨어요?
이 수근막 증후군 여기 이거 예.
아, 수근관 터널 증후군. 수근관 증후군이라는 게 뭐냐면은 손이 저려가지고 여기가 어떻게 돼요? 이쪽을 수술을 해가지고 이 혈관, 이게 신경을 지나갈 수 있도록 넓혀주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를 이렇게 수근관 증후군을 수술하신 분들은 다 어디가 안 좋다? 여기가, 안녕하세요. 허리 골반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가 자궁이나 방광 자리이기 때문에 허리 쪽이 안 좋다고 보면 돼요. 허리로 내려간 신경이 어디냐면은 다리로 내려간 뒷다리가 꼬리뼈예요. 허리 5번 꼬리뼈 쪽이니까 허리 5번 꼬리뼈를 좋아지게 침을 놓으면 된다. 그 다음에 위장을 좋아지게 하면 된다. 간을 좋아지게 하면 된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침을 지금 보면은 팔찌도 어떻게 돼요? 여기 딱 잡잖아요, 그죠? 여기에 제가 이런 걸 가지고도 다 트집을 잡는데, 여기가 손목이 허리 골반 자리거든. 그러니까 여기를 뭐 하면 된다? 침을 놓으면 된다는 거예요.
아구 아파.
아프죠? 그래서 수근관 증후군 때문에 수술한 이 흉터, 지금 여기를 수술하셨잖아요, 그죠?
예.
이 수술 자국이 있고, 이까지도 건드렸나 보고, 여기도 건드렸,
아, 여기는 이 손가락이 또 이렇게 꼬부라져서 여기서 여기 폈어요.
요거를 폈어요.
이렇게.
요걸 수술해서 째가지고, 여기가 어디냐면은 여기가 여기이기 때문에 가슴, 그러니까 위장이라든지 역류성 식도염, 위장장애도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예. 예, 예. 다 했죠. 예, 역류성 식도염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쪽을 좋아지게. 제가 지금 동그라미 이 그린 이런 자리들이 뭐예요? 침 놓는 자리도 된다. 지압 자리도 되고, 그래서 이렇게 지압을 하셔도 되고, 여기 보면 뜸 뜬 자리에 뭐예요?
예, 그래서 똥 떴은 자리.
떴어요? 왜 여기다 뜸을 떴어요? 여기 아파서 떴어요?
몇 대 어릴 때 뭐 했나?
모르겠어요. 예, 하여튼 요런 자리들을 열심히 뭐 하면 된다?
아이고 아파.
눌러주시면은 좋아져요.
아이고 아파라.
그래요.
침 빼러 간.
자, 모실게요.